아, 대교로 건너가면은 이 섬 나와요, 이 섬. 바로 앞에. 아, 이게 우리 갈라지는 각인데, 저가 저 김일성, 김정일 별장. 예, 저쪽에 있는 거예요. 여기가 바로 보이는 게 섬인데 무슨 섬인 건 모르고 거기가 물이 빠지면은 일로 아마 저까지는 걸어 들어간 것 같아요. 처음 와봤어요, 내가. 이게. 한 번도 올 시간도 없고. 예. 빠지겠다, 이게. 아, 저게 저게. 저게 저 있네. 아. 이제 들어가야지, 가서. 내가 일해야지. 그리고 서울 가야죠.